네, 우리 지역 주민들의 건강에 대한 궁금증 해결해드리는 우리 가족 건강주치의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갑상선암인데요. 저희 생방송 씨엔엠에서도 이미 갑상선 기능 항진증과 또 저항증에 대해서는 알려드린 적이 있지요. 그때 이 갑상선암에 대한 이야기는 자세히 못 해드렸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 갑상선암과 또 그 치료 방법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방송 보시다가 이 갑상선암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저희에게 바로 연락 주세요. 외과 전문의가 실시간으로 여러분의 고민 상담해 드립니다. 네, 그럼 먼저 오늘의 주치의 소개해 드릴게요. 명지병원 유방갑상선센터 염차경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저희가 예전에 이 갑상선 기능 항진증 그리고 이 저하증이라는 주제로 자세한 내용을 다뤄본 적이 있어요. 근데 오늘 주제는 바로 이 갑상선 암인데, 여러 가지 암 중에서 이 갑상선 암은 도대체 어떤 암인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제가 모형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모형을 보시면 이제 위쪽에 나와 있는 게 보통 여러분들 목을 만져보시면 Adam's apple이라고 톡 튀어나온 부분이 이 설골이고요.
음, 네.
그 밑으로 갑상연골이 있고 그 밑에 이렇게 나비 모양의 갑상선이 존재하게 되고요.
음.
갑상선은 한 십팔 그램 정도, 한 크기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로 되고 이제 우리 몸에 중요한 갑상선 호르몬을 분비하게 됩니다.
음. 네.
갑상선 호르몬은 우리 몸의 대사를 전체를 관장하는데요. 그래서 아까 보신 그 갑상선에 생긴 암을 통틀어 갑상선암이라고 합니다.
음. 음.
갑상선암에는 어, 분화암과 그리고 저분화암, 미분화암이 있는데요.
네.
어, 분화암이 그 저분화암, 미분화암으로 진행하면서 예후도 점점 안 좋아지게 되고 어, 유전자 돌연변이도 증가하게 됩니다.
음. 네. 결국 이 갑상선암이란 우리 몸에 있는 이 갑상선에 뭔가 문제가 생겨서 심각한 질병으로 발전을 하게 되는 건데, 그런데 사실 많은 분들이 우리 몸에 심각한 질병이 생기면 이 질문을 가장 먼저 하시는 것 같아요. 도대체 나에게 왜 이런 병이 생겼을까라는 질문인데, 그렇다면 이 갑상선암은 어떤 이유 때문에 생기게 되는 건가요?
음, 모든 암이 그렇듯이 정확한 암의, 암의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고요.
음, 네.
갑상선도 마찬가지로 직접적인 이거다 하는 원인은 없습니다.
음.
현재까지 밝혀진 원인 중에 가장 정확, 어, 확실하다고 할 수 있는 건, 어, 방사선 노출에 의한 갑상선암인데요.
음. 네.
예를 들어서 어렸을 때 방사선 치료를 받은 적이 있거나, 그리고 예를 들어 그런 그 최, 최근 후쿠시마 방사선 노출 사건 이후로 이천십일 년에 그 사건이 있, 있던 이후로 일본에서는 이천십삼 년 통계에 의하면, 어, 십팔 세 이하의 갑상선암이 거의 삼십 배 이상 증가했거든요.
음. 네. 아, 네.
예전 체르노빌 원전 누출 사고 때도 오십 배 이상 감사, 갑상선암이 증가했습니다.
음. 네.
예.
이 관련 분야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조심을 하셔야 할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 원인을 알 수 없는 경우도 참 많다고 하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겁이 나는데요. 그렇다면 이 증상이 나타날 때 아주 바로바로 치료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이 갑상선암 걸리게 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미리 좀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신호를 보내주면 참 좋겠는데요.
네.
갑상선도 작지만 갑상선 안에 생기는 자-, 암도 참 크기가 작아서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은 증상 없이 발견되는 경우가 가장 많고요.
음. 아, 네.
어, 그나마 이제 좀 진행된 경우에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음.
아까 갑상선이 생긴 경우에 이제 노-, 그 결절이 생기기 때문에 그 결절에 의해서 혹이 만져진다거나 아니면 그 결절이 이제 목 뒷부분을 누르게 되면 후두나 이제 인두가 누르, 눌리게 돼서 음식을 삼킬 때 이제 그 이물감이 있거나 아니면 목소리 신경을 눌릴 경우에는 쉰소리가 나거나 호흡 곤란이 올 수도 있습니다.
네. 아. 네. 아. 네. 음. 네. 그렇다면 이 나에게 내가 갑상선암이 아닐까라고 이 조금만 의심이 돼도 이 빨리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한 방법일 것 같은데, 그렇다면 병원에 찾아가면 이 간단한 방법으로 이 확인이 가능할까요? 어떤 방법으로 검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우선은 이제 갑상선에 혹이 있는지 이제 초음파 검사를 하게 되고요.
음.
의심이 되는 결절은 조직, 조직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네.
이 모형을 보시면 결절이라는 것은 이제 주변 갑상선 정상 조직과 확연히 구분되는 이런 모양의 이제 그 병변을 결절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결절이 있다고 해서 다 조직 검사를 하는 건 아니고요.
음.
음, 조직 검사의 대상이 되는 결절은 크기가 일 센티미터가 넘거나 아니면 이전에 방사선 치료를 받은 과거력이 있거나 또 가족력이 있거나 그리고 초음파상으로 검사를 했을 때, 어, 악성 갑상선 암이 의심되는 소견이 있을 때 조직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네. 음. 네. 아.
갑상선 암이 의심되는 초음파 소견은 제가 자료 화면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사진이 바로 이 악성 경우를 말하는 거죠.
네, 그래서 그림처럼 앞뒤가 긴 경우, 그리고 경계가 그 뚜렷하지 않고 모호한 경우에 악성을 의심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색깔이 주변 갑상선 색깔보다 지금 많이 어두운 경우, 그걸 저에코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음.
그런 경우와 또 그 갑상선 결절 안에 저렇게 하얀 점들이 보이는 미세 석회화를 포함한 경우에 이제 악성을 시사하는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이 초음파 검사상 이 저런 결과가 나온다면 반드시 조직, 조직 검사를 해봐야 한다라는 말씀이신데요. 그런데 이 앞서서 살짝 언급을 해주시긴 했는데 저는 사실 이 갑상선 암에는 한 종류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 종류가 또 여러 가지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종류에 대해서도 조금 자세히 설명을 해주세요.
예, 분화도에 따라서는 우선 분화암과, 그래서 분화암에서 좀 더 진행한 경우가 저분화암과 미분화암인데요. 우리 몸에 생기는 갑상선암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분화암이기 때문에 분화암을 위주로 설명을 드리자면, 특히 우리나라에서 발생하는 갑상선암, 분화암 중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유두상암입니다.
네. 음. 네.
유두상암은, 어, 천천히 자라면서 예후가 좋고 그래서 그, 그, 그만큼 치료 성적도 좋은데요.
음. 네.
음, 진단 당시에, 어, 임파절 전이가 삼십 퍼센트 정도 되고 그래서 그만큼 임프절 전이, 전이를 잘하는 암이지만, 어, 천천히 자라는 거북이 암이라서 그만큼 치료 서-, 성적도 좋습니다.
음. 아.
이 밖에도 여포암이 있는데요.
네.
어, 보통 갑상선 수술을 하고, 아, 재수술을 한다는 경우에 대부분의 환자분이 이 여포암일 겁니다.
음. 네.
여포암은 그 조직검사만으로 암인지 아닌지를 구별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종양 자체를 뗀 다음에 확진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수술 후 재수술의 이제 빈도가 높게 되고요.
음. 아. 네.
예, 그래서 여포암은 임프절 전이는 많지 않지만 혈행성 전이나, 어, 원격 전이가 그 유두상암보다 흔하기 때문에요. 예후는 좀 더 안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음.
어, 이 밖에도 이제 가족성 경향이 좀 짙은 수질암 어, 종류도 있습니다.
네. 그래도 이 가장 빈도가 높은 유두상암은 치료 결과가 좋다라는 말씀을 들으니까 조금 마음이 놓이기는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갑상선암에 걸리게 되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도 궁-, 궁금해요. 이 전체적으로 진행되는 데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 건가요?
음, 보통 이제 하나의 암세포가 한 일 센티미터 자랄 때까지는 한 팔 년에서 십 년 정도 이론상으로는 그렇게 걸린다고 하는데요.
아, 네. 음.
암 자체는 원래 이렇게 다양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예측하기는 어렵고요.
네.
제가 자료 화면을 보면서 설명드리자면 갑상선암은 처음 생겼을 당시에 다른 암과는 달리 다발성인 경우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나 되고요.
네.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두상암은, 어, 진단 당시 림프절 전이인 정도가 한 삼십 퍼센트 되는데 그 중에서도 팔십 퍼센트는 중심 림프절을 통해서 그리고 나머지 십에서 이십 퍼센트는 그 목 옆쪽에 있는 측경부 림프절을 통해서 전이를 하게 되고요.
네. 아.
그리고 박-, 갑상선 피막을 침범하는 경우가 오십 퍼센트, 그리고 혈관 침범이, 어, 십 퍼센트, 원격 전이, 그래서 다양한 경우로 이렇게 진행을 하게, 하게 됩니다.
음. 네. 네, 역시 이 갑상선 암도 이 전이가 되는 이 무서운 암이군요. 네, 지금 여러분께서는 생방송 씨엔엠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이 갑상선 암을 주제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공일공 팔사일구 일일일공 번 열려 있습니다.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전문의가 여러분의 고민 실시간으로 상담해 드립니다. 네, 아무래도 여성들에게 참 많이 발생하는 병이다 보니까 선생님 말씀을 듣고 있자니 저도 약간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렇다면 이 병이 만약에 발생하게 됐을 경우에는 이 갑상선암을 어떻게 치료하게 되는지도 좀 궁금해요.
음, 물론 암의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어, 갑상선암의 수-, 치료의 기본은 수술입니다.
네.
그래서 수술이 기본적 치료가 되고요.
아.
이제 수술과 수술 외에 좀 이제 추가 치료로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추가 치료에는 수술 후 그 호르몬 요법, 요법이 있고 외부 방사선 치료와 방사능 동위원소 치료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갑상선 수술은 이제 범위나 어, 암의 크기에 따라서 어, 진행되게 되고요.
네.
수술 이후에는 이제 원래 갑상선 호르몬을 분비하던 부분이 줄어들었거나 없어졌기 때문에 그만큼의 갑상선 호르몬을 보충하는 어, 호르몬 치료를 하게 되고요.
음. 네. 음.
그리고 그 정도에 따라서 재발 위험도를 낮추기 위해서 방사능 동위원소 치료를 하게 되고, 그리고 또 보이는 암을 다 제거하지 못한 경우에는 외부 방사선 치료도 같이 병행하게 됩니다.
네. 아, 이 수술적 치료가 가장 기본적 치료고 그 외에 또 이 호르몬 치료와 방사능 치료를 부가적으로 실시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사실 많은 환자분들이 이 수술이라는 말을 들으면 정말 조금 무서워지거든요. 이 혹시 갑상선암 수술을 고려할 때 고려해야 할 점도 조금 있을까요?
음, 환자분들이 생각하실 때, 어, 저 사람은 나랑 똑같이 갑상선암인데, 어, 수, 수술 부위도 다르고 수술 범위도 다르고 그런데요.
네. 음.
이게 모든 환자가 같은 암을 가질 수는 없, 없거든요. 그래서 고려해야 될 거는 암의 크기도 중요하지만 환자분의 나이, 그리고 침범 정도, 그리고 림프절 전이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여러 가지 병기와 예후를 따라서 이제 치료를 하게 됩니다.
네. 음. 네. 네, 지금 방송 보시다가 실시간으로 문자 주신 시청자분의 사연 살펴보겠습니다. 구공일구 님께서 문자 주셨는데요. 얼마 전 저희 어머님께서 갑상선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갑상선은 제거됐는데 이 암이 근육으로 이전이 됐다고 합니다. 조만간 항암 치료를 시작할 예정인데 이 근육으로 전이된 암세포 얼마나 위험한 건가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역시 이 암이 또 이전, 전이가 된 경우인데요.
그 근육이 아마 목 주위 근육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음.
이제 주변 조직으로 어, 전이할 가능성이 많은데 대부분은 첫 번째 치료는 전이된 부분을 우선 수술적으로 깨끗이 제로, 제거를 하고요. 우선 항암 치료라고 하셨는데 아마 방사능 동위원소 치료를 먼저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어, 표적 치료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대부분 방사능 분화암이라면 방사능 동위원소 치료에 잘 반응을 하니까요.
음. 네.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크게 걱정하실 정도는 아니라고 하니까 조금 마음이 놓이네요. 계속해서 치료 잘 받으시고 꼭 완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자, 자세한 내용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갑상선암의 치료 중에서도 조금 전 말씀해 주신 이 수술적 치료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있는데요. 이 갑상선암 치료를 위한 수술은 어떤 수술들로 이루어지는지도 좀 궁금해요.
네, 우선 갑상선암 수술을 방, 어, 자료화면을 보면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고식적인 수술이라고 해서 어, 전통적인 방법으로 목 아래 주름을 따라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열고 하는 방법인데요. 이제 예전에는 이렇게 수술을 했었는데 저 수술 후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은 이렇게 살성에 따라서 켈로이드나 비후성 반응처럼 저렇게 원래 상처보다 이렇게 툭 붉어져 나오는 상처를 가지신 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그 갑상선이 아주 잘 보이는 보이, 어, 부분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저런 좀 단점을 갖고 있지만요.
음.
어, 고령의 남자이거나 주변 조직 침범이 아주 명확한 경우나 주위 임파절 그 전이가 명확한 경우에는 이렇게 고식적인 열어서 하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네. 음. 네. 그런데 사실 지금 사진에서 본 것처럼 이 흉터가 남게 되면 특히 여성분들 입장에서는 좀 수술을 꺼려하시게 되잖아요. 이 흉터가 없도록 수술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네, 그래서 이제 최소 침습 수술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는 특히 여성 대 남성 갑상선암 비율이 육 대 일 정도로 여성이 많고요. 젊으신 분도 많고, 그리고 이제 그 눈으로 보이는 상처를 숨기기 위해서 그 최소 침습 수술이 발달했습니다.
아, 네.
여기에는 이제 내시경 수술과 그 로봇 수술이 있게 되는데요.
음. 네.
그 내시경 수술의 방법에는 이제 겨드랑이와 유두를 통해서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요.
아, 네.
그리고 겨드랑이만을 절개해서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 또 귀 뒤를 이용하는 여러 가지 이렇게 눈앞에 보이지 않는 상처를 이용해서 한, 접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네, 이 겨드랑이나 이 유방 근처에서 조직을 잘라서 들어가는 수술이면 당연히 여성분들 입장에서는 이 상처가 조금 남지 않기 때문에 마음이 더 놓일 것 같아요. 그런데 방금 설명해 주신 이 내시경 갑상, 갑상선 수술을 고려할 때도 반드시 조금 알아야 할 내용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그, 그 내시경은 직접 암을 보면서 수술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좀 그 적응증에 있어서 제한을 주는데요.
음. 아, 네.
그래서 갑상선 암을, 갑상선을 벗어나지 않고 갑상선 안에만 국한된 암, 그리고 눈으로 보기에 그 임파선 전이가 확실하지 않은 그 초기 암일 경우에 이제 내시경 수술을 하게 됩니다.
어. 네. 네. 그렇다면 앞서서 잠깐 언급해 주신 이 로봇 갑상선 수술도 있었잖아요.
네.
이름이 조금 생소해 처음 듣는 이름인데 이 수술은 어떤 수술인가요?
네. 아, 제가 사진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로봇 수술은 이제 로봇의 특징이, 어, 사, 그 사람의 손과는 달리 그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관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사람들이 접-, 접근하기 어려운 부분까지, 어, 정-, 보다 정교한 수술이 가능한데요.
음. 네.
그리고 삼 차원 영상과 좀 더 확대, 열 배나 확대된 시야를 제공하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수술해서 할 수 있, 했을 때 그 부갑상선을 보존하거나 신경 손상이 있을 수 있는 그런 합병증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열어서 하는 고식적 수술보다 수술 범위가 좀 커져서 통증이 좀 범위가 넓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런 건 이제 진통제나 다른 방법으로도 대체가 가능하니까요.
네.
네. 많은 장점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지금까지는 이 수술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는데 사실 이 전이된 상태에 따라서 이 절제하는 범위도 조금 다르다고 들었거든요. 그에 대한 설명도 조금 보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많은 분들이 갑상선암이라고 하면 무조건 갑상선을 다 절제하는 줄 아시는데요.
네.
물론 전절제의 장점도 있지만 그 갑상선암의 크기나 주변 침범 정도에 따라서 갑상선을 절제하는 범위가 다릅니다.
음. 네.
자료화면을 보시면 어, 갑상선 절제 범위에 따라 갑상선 전체를 절제하는 전절제술과 어, 일부만을 남기고 전, 어, 나머지를 절제하는 아전절제술, 그리고 반만 절제하는 옆절제술이 있고요.
음. 네.
어, 다음 화면 보시면 저것처럼 이제 암의 크기가 어, 좀 크고 주변 조직 침범이 있을 경우에는 갑상선 전체를 드러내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 수, 어, 그림을 보시면 갑상선의 일부분을 남기고 가운데 협부와 반대편 어, 갑상선 엽을 절제하는 아전절제술이 있고요.
아, 네.
그리고 한쪽 엽만 제저, 절제하는 옆 절제술이 있습니다.
네. 또 지금 이 시청자분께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셨는데요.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이 삼팔구이 님께서 주신 사연입니다. 갑상선 수술 후에 이 대중탕은 언제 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갑상선에 생선회가 안 좋다는 말이 있던데 정말 생선회를 먹으면 안 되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아, 수술 후에 한 일주일 정도면 상처는 아물고요.
네.
그래서 샤워는 가능한데요. 탕 안에 들어가시는 건 한, 한 달 정도 지나시는 게 좋고요.
음. 아, 네.
음, 갑상선에 생선회가 좋, <laughs> 안 좋다는 건 아닌 것 같고, 보통 이제 어떤 암 치료를 할 때, 이제 항암 치료를 할 때 면역이 떨어졌을 경우에는 날 것을 드실 때 좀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를 저렇게 이제 잘못 들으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네. 그래도 아직 치료 중이시고 수술한 지 얼마 안 되셨다면 날 것은 조금 안 드시는 게 좋겠네요.
네.
네. 그런 의미에서 이 생선회를 조금 드시지 말라라고 이 충고를 해주신 내용인 것 같습니다. 꼭 건강 잘 챙기시기 바라고요. 이 앞서서 선생님께서 전절제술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셨는데 제가 예전에 듣기로는 이 전절제술을 한 사람은 평생 이 호르몬제를 먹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이게 맞는 말인가요?
네, 어, 전 절제를 하지 않고 반, 어, 부분 절제를 하더라도 갑상선 약은 평생 드셔야 되는데요.
네.
그거는 갑상선 호르몬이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아. 음.
갑상선 암 환자에서는 특히 호르몬을 보충하는 역할 외에도 갑상선 암을 재발하는 것을 억제하는 치료 효과도 있기 때문에 평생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네. 네. 그렇다면 사실 이렇게 내 몸에 있는 장기를 어떤 부분을 모든 걸 다 오려내는 거잖아요. 사실 조금 부담이 될 거라는 생각도 드는데 이 전절제술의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희가 이제 갑상선 수술을 하고 나서 이제 재발을 추적하는 데에 그 갑상선 사, 어, 글로불린이라는 수치를 어, 측정하게 되는데요.
네. 음.
갑상선이 남아있는 경우보다는 갑상선이 없을 때 측정하는 것이 이제 좀 더 이제 민감한 겨-, 경우가 될 수 있고요.
아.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갑상선암은 다른 암과는 달리, 어, 한, 하나가 발견됐을 때 다발성인 경우가 보통 사십 퍼센트까지 보고되기 때문에 한쪽만 절제하는 것보다 전체 절제했을 경우에 나머지 잔존암을 어, 예방해서 어, 국소 재발을 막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렇다면 이 앞서 이 그림에서 살펴봤듯이 한쪽 옆면만 절제하는 이 옆 절제술도 있었잖아요. 이 옆 절제술로만으로도 이 충분한 경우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물론 옆 절제술의 장점, 장점은 이제 전체 절제를 할 때 신경이나 부갑상선 손-, 손상 같은 그런 합병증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아주 초기의 암, 암을 전 절제를 할 필요가 없는데요.
음. 네.
그래서 일 센티미터 미만이면서 갑상선 내에만 있고 그리고 임파절 전이가 없는 경우, 그리고 나이가 젊은 경우에는 굳이 전 절제를 하지 않아도 좋은 예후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내가 어떤 수술이 더 적합한지는 아무래도 담당 선생님과 잘 상의하고 검진을 통해서 정하셔야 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조금 일찍 발견이 되면 참 좋겠지만 그래도 늦게 발견했을 경우에는 그 위험도가 더 커지기 때문에 내 몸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바로바로 병원을 찾아보시는 이 습관을 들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실시간으로 시청자 문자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팔공이, 공팔이공님께서 문자 보내주셨는데요. 엄마가 갑상선암 수술을 받으셨는데 부쩍이나 짜증과 신경질이 많아지시고 감정 컨트롤도 제대로 못하십니다. 갑상선 수술을 하면 원래 이런 건가요? 언제까지 이런 증상이 계속될까요? 라는 질문이세요.
음, 수술한 지 얼마 안 되셨으면 제대로 이제 컨디션이 돌아오는 시간도 필요하고요.
네.
그리고 아까 제가 이제 그 갑상선 호르몬을 보충하는 역할도 있지만 재발을 억제하기 위해서 치료 효과를 주기 위해서는 갑상선 호르몬이 약간 정상보다 항진 상태로 유지를 하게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 호르몬 수치가 저, 그 환자분한테 맞도록 그 적응이 되려면 조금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무래도 이 어머니가 환자분이기 때문에 가족분들이 조금 적응하는 시간에는 좀 맞춰주실 필요가 있겠네요.
네. 네.
네, 계속해서 이번에는 이공일일님께서 보내주신 사연 보겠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갑상선암 진단을 받으셨는데 이 암 크기는 이 점 오 센티미터이고 또 어머니 연세가 여든 세 정도 되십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나이가 많으셔서 이 갑상선암 수술을 해도 될지 걱정이 많은데요. 연로하신 어머니께서 이 갑상선암 수술을 받아도 괜찮을까요? 라는 질문 주셨어요. 걱정이 참 많으실 것 같아요.
음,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면 그 조금 그 사이즈가 크고 진행된 정도라고 생각하는데요.
네. 음.
갑상선 수술 자체는 숙련된 의사에게 받으면 뭐 수술 시간 자체는 한 시간 정도고 그렇게 큰 수술은 아니에요.
네. 음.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남은 기대 여명을 생각할 때 치료 받으시고 건강하게 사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사실 이제 이 백 세 시대라고 하니까요. 이 아직 여든 세라고 하시니까 이 오랜 시간이 걸리는 수술이 아니니까 이 지금이라도 빨리 이 수술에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런데 지금도 말씀해 주셨듯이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면 조금 사이즈가 크고 많이 진행이 된 정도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그러면 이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정도면 조금 많이 진행이 된 상태고 그래도 아직 이 정도면 조금 경미한 상태다라고 구분을 해주시면 좀 이해가 빠를 것 같아요.
음, 보통은 이제 미세, 미세 유두암과 그냥 유두암을 구분할 때 사이즈는 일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하고요.
음.
근데 같은 일 센티미터라도 어떤 사람은 전체, 전체 절제를 하는 경우가 있고 어떤 분이 옆 절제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이게 갑상선의 위치에 따라서 그 혹이 이제 갑상선 안쪽에만 정말 정상 갑상선 조직에 둘러싸여서 갑상선에 폭 파묻혀 있는 경우에는 주변 조직 침범의 위험이 없기 때문에 그만큼 예후가 좋거든요.
음.
근데 같은 일 센티미터라고 하더라도 갑상선을 뚫고 나온 경우, 그런 경우에는 이제 기수가 달라지거든요.
음. 네.
그리고 임파절 전이나 다른 조직 전이 위험도가 높기, 높기 때문에 어, 조금 진행된 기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근데 그렇다고 해도 이렇게 결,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요. 그 예후가 나쁜 경우에는 그 예후 위험도를 그 낮춰주기 위해서, 재발 위험도를 낮춰주기 위해서 저희가 추가 치료를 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방사능 동위원소랑 방사선 치료는 모든 환자가 하는 게 아니라요. 그런 재발 위험이 높으신 분들을 선택적으로 하는, 같은 위험도를 낮춰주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음. 네, 그렇군요. 또 이 관련해서 이 시청자분의 질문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이구공이 님께서 문자 보내주셨는데요. 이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앓고 있는데 이게 나중에 갑상선 암이 될 수도 있을까요? 라는 질문 주셨어요.
보통 갑상선 암에서는 기능은 정상이고요. 뭐 갑상선염과 이제 그 갑상선암이 그 같이 동반된다는 암이 있긴 하는데 기능과는 크게 관련은 없습니다.
네, 이 항진증을 겪고 있다고 하셔도 이 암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하니까 마음이 조금 놓이는데요. 또 삼공이이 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이 갑상선 수술 후에 재발이 일어나기도 하나요? 수술을 앞두고 있는데 너무 걱정이 됩니다. 라는 질문 주셨어요.
그래서 그, 그 환자분들이 어, 갑상선을 다 뗐는데 왜 재발을 하나요?
네.
이렇게 물어보시기도 하는데요. 갑상선은 다 없지만 그 주변 조직, 근육이나 지방이나 남아있는 주변 조직에서 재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위험도에 따라서 추가 치료를 하는 것이고요.
음.
그리고 수술 후에도 주기적으로 이제 검사가 필요하고요.
네. 음.
재발한 경우에도 다른 암과는 달리 치료만 잘하면 예후가 좋기 때문에요. 예, 우선 치료를 잘 받으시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이 갑상선 암 수술을 하지 않고 그래도 방치했을 때보다는 이 수술을 하고 재발을 한 후에 다시 치료를 받는 게 훨씬 중요하고 또 예후가 좋다고 하니까요. 수술 받기 전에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꼭 건강 되찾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오늘 이 갑상선 건강에 대한 자세한 정보 잘 들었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